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고린도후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칠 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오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clears throat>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붙잡을 학원복음화 유월 둘째 주 말씀은 근심케 한 사람을 용서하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용서라는 단어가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붙잡고 묵상할 내용이 됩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전체를 묵상하면 굉장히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데요. 고린도후서라는 책 전체를 우리가 한번 잠시만 살펴보면요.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많고 문제가 많았거든요. 여러 가지 <clears throat> 분쟁도 있었고 내적인 문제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 갈등도 있었습니다. 결국 치유되지 않은 옛 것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었거든요. 복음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옛날 것이 많이 자리 잡고 있었단 말이죠. <clears throat> 이것 때문에 분쟁이, 이것 때문에 문제가 자꾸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두고 갱신에 대해서 메시지를 준 겁니다. 그게 고린도 전서였습니다.
근데 이 갱신 메시지를 받아놓고도 여전히 이게 치유가 안 되고 오히려 반발하는 사람도 있었고 갈등하는 사람도 있었고 여러 가지로 교회가 아직도 시험에 빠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이것 때문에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편지를 씁니다. 근데 이 두 번째 편지는 굉장히 화를 내면서 굉장히 더 꾸짖으면서 썼습니다. 첫 번째 편지는 고린도 전서도 굉장히 강하게 썼지만 두 번째 편지 같은 경우는 더 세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이게 중간에 상실됐어요. 편지가 옛날이잖아요. 워낙에 옛날이니까 <clears throat> 중간에 배달이 제대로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드디어 마침내 소식이 들려온 겁니다. 어, 회복에 대한 고린도 교회가 회복하고 회개하고 이제 갱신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이제서야 들린 겁니다. 이때 마침 바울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후에 나오는 고-, 어, 에베소에서의 큰 핍박으로 말미암아 굉장히 낙심되는 상황이었었거든요. 가장 어려웠던 바울에게 이게 굉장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학원복음화 메시지에서 위로라는 단어가 나왔던 거죠. 그러면은 자, 하나님이 이제 고린도 교회에 많은 회복과 은혜를 주시고 계신데, 그러면 고린도 교회가 지금 시점에서 어떤 언약을 붙잡아야 되겠냐? 교회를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었던 존재가 누구예요? 사탄이거든요. 이 사탄의 세력을 어떻게 꺾을 것인가? 승리할 방법인데 흑암의 권세를 완전히 꺾고 발 아래 무릎 꿇게 할 방법이 무엇이냐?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답을 주는 겁니다. 그게 고린도 후서에 전반적으로 나오는 위로에 대한 메시지 이후에 나오는 두 번째 용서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붙잡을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묵상해 보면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시고 그 그리스도를 말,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우리 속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구원의 길을 주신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근본 저주 세 가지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어떤 저주였습니까? 하나님을 떠났었다는 것, 죄에 빠졌다는 것, 마귀의 자녀가 되었었다는 거죠. 그 근본 저주 세 가지를 그리스도께서 세 가지 직분으로 완전히 해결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겁니다. 참 선지자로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참 제사장으로서 모든 죄의 저주를 꺾으시고, 참 왕으로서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고 우리를 그 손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법에서 빠져나오게 된 것입니다. 해방받게 된 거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완전 변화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루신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대로 마귀의 일을 멸하신 그리스도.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대로 하나님 만나는 길, 진리, 생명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멸망에서 빠져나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구원을 받았죠. 두 번째, 그 구원과 그리스도의 그 사역의 본질 속에 뭐가 들어있냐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용서가 들어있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멸망 속에 있었던 것은 사실은 인간 스스로가 선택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기로 선택한 겁니다. 죄를 짓기로 선택한 겁니다. 마귀 말을 듣기로 선택한 겁니다. 인간 스스로가 선택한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마귀의 말을 따라갔었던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살려내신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에는 원수되었던 것을 십자가로 말미암아 소멸하셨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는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는 그가 우리 어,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그 아들을 화목 제물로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멸망해야 될 상황인데, 우리가 당연히 멸망해야만 마땅한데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선택과 결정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원수되는 길을 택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살 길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이것을 가지고 디모데전서 일 장에서 고백하거든요. 나는 분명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의 원수되었었던 사람인데, 죄인 중에 괴수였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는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리스도를 만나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알려주시려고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나를 멸망에서 구원하신 것이다. 나는 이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하다. 이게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원수였던 우리를 구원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주신 겁니다.
이걸 보고 복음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셨습니까? 복음을 주셨죠. 그 복음의 핵심 포인트가 어디 있습니까? 복음이 우리에게 주어진 동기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셨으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그렇다면 정말 복음 아는 사람이라면, 이 복음을 받은 사람이라면, 이 사랑과 용서를 받은 사람이라면 어떻게 용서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억만 죄악을 용서받았는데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내가 구원받았는데, 내가 용서받았는데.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비유를 드셨거든요. 어떤 사람이 <clears throat> 일만 달란트 빚졌다. 이거는 수조 원 빚을 진 거예요. 도저히 갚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임금에게 빚을 졌는데 임금이 얘를 보니까 도저히 못 갚을 것 같아요. 용서해 줬어요. 줘버렸어요. 그래, 알았다. 네가 어차피 못 갚을 것 같으니까 내가 용서해 줄게 라고 했거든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근데 나오면서 보니까 자기한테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이 있어요. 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면 한 오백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오백만 원, 천만 원 이 사이 될 거예요. 이걸 보고 야, 너 왜 내 돈 안 갚냐? 너 갚, 안, 안 갚으면 당장 이제 막 없애버린다? 하면서 막 그래서 갚을 때까지 너 감옥에서 나오지 마! 이렇게 해가지고 감옥에 집어넣어 버렸어요. 이 소식을 임금이 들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자기는 수조 원의 빚을 탕감을 받았는데 자기는 천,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 정도 빚진 것을 용서를 못 해준다. 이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이 화가 나가지고 야, 이거 다시 집어넣어라. 그 일만 달란트 빚 갚을 때까지 절대 놔주지 마라. 이렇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신 겁니까? 내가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고 놀랍냐라는 거예요. 내가 받은 용서 어떻게 무엇과 비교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사실을 확실히 믿습니다. 저는 억만 가지 죄악에 빠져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억만 죄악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받고 구원받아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고 어떻게 찬양하지 않을 수 있냐 말이죠. 그 감, 그 용서를 받고 그 사랑을 받았는데 감히 우리가 누구를 정죄하고 누구를 비난하고 누구를 용서 못할 수가 있겠냐는 거죠. 이 복음을 정말 안다면 말입니다. 두 번째, 그래서 바울은 용서라는 단어를 이야기합니다. 왜 우리는 용서해야 합니까? 용서해야 될 중요한 몇 가지 이유가 나오는데요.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일 절에 핵심적인 이야기를 던집니다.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바울이 왜 용서해야 된다고 하느냐면요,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탄에게 속으면 안 되니까. 용서하지 않는다면 누가 기뻐하겠습니까? 이 장 이 절에 보니까요. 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내가 다시는 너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누구를 기쁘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무엇을 기쁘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사탄이 기뻐할 것을 해야 됩니까? 마, 어, 하나님이 기뻐할 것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마귀에게 속지 않기를 원하시고 마귀가 기뻐하는 것을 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사단의 전략은 어디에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죽이고 속이고 도둑질해서 빼앗아 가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 사탄의 전략에 같이 휘말리지 않기를 원하세요. 속이고 죽이고 빼앗아 가는 것 반대로 하면 돼요. 우리는 참된 것을 가지고 진실하게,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보다 하나님의 사랑보다 진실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것을 가지고 들어가서 살리고 회복시켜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싸움입니다. 그게 용서예요. 살려주고 회복시켜주는, 치유해주는 싸움을 하는 거죠. 왜 우리는 용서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각처에서 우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현장에 드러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철저하게 용서하고 살려준다. 그 향기가 계속 현장에 전달되겠죠. 그래서 바울은 두 가지 냄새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어떤 냄새가 있습니까? 고린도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인데 사망의 냄새가 있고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있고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있다. 무엇을 선택해야 되겠냐? 여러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용서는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선심을 베풀어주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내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할 수 있는 겁니다. 복음으로 내가 충만해졌다는 얘기죠. 반대로 내가 용서하고 살리지 않는다라는 것은 사망에 붙잡히는 겁니다. 왜요? 상처에 자꾸 붙잡혀가게 되거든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없다라는 것은 그 사람이 나에게 가지고 온 문제가 크게 상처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 상처를 내가 못 벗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 상처에 아직도 얽매여 있다는 거죠. 용서하고 살리는 쪽으로 갔다는 것은 그 상처를 넘어섰다는 건데, 이게 안 된다는 것은 아직도 상처에 잡혀 있다는 것이고, 그 상처가 영적인 암이 되어서 자기 자신을 계속 사로잡을 거거든요. 그 상처에서 빠져나오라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상처에 매어 있지 말고 사탄의 전략에 잡혀 있지 말고 사탄에게 속지 않고 그리스도의 비밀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충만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가장 큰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느냐? 사탄을 무릎 꿇게 하는 능력입니다. 사탄이 수만 가지 전략을 가지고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고 넘어뜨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계책, 그 전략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 전략을 무너뜨려서 사탄이 감히 공격할 생각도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니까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해라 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선한 데는 미련합니다. 사람 살리고 용서하고 회복시켜주고 치유해주고 도와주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미련합니다. 반대로 사람을 죽이고 어떻게 하면 빼앗을까, 어떻게 하면 공격할까, 어떻게 하면 무너뜨릴까, 여기에는 지혜롭습니다. 사람들은 속이는데 빠삭하잖아요. 우리는 반대로 해야 된다니까요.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한데 어떻게 하느냐. 십구, 십육 장 이십 절에 평강의 주님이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마귀가 아예 틈을 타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능력을 오늘 우리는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사탄이 무릎 꿇도록 만드는 그 능력입니다. 감히 공격도 못할 만큼 만드는 힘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떤 능력이 있냐면요, 배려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삼 절 사 절에 보니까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하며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clears throat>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이것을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clears throat> 모두를 향한, 모두에게 기쁨이 되는 것, 모두를 향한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가지고 증거하고 전달하는 겁니다. 기쁨과 넘치는 사랑을 가지고 현장에 전달해서 현장과 영혼과 모든 사람을 돕고 살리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이죠. 그래서 이것을 보고 용서할 수 있는 힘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것을 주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 절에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다. 이것이, 용서하는 이것이 그리스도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살리고 회복하게 만들며 완전히 승리하게 해주는 힘이 되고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렘넌트 일곱 명의 힘이었습니다. 요셉 보세요. 어떻게 했습니까? 형들을 용서했잖아요.
오히려 그게 하나님의 축복된 계획임을 인정했잖아. 다윗은 자기를 괴롭히는 사울왕을 완전히 용서하고 살렸다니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랬다니까요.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우리 주님이, 예수님이 죄 없이 죽으시는 그 순간에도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셨다니까요. 그래서 이것을 전달받은 스데반 같은 사람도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돌에 맞아 죽을 때도 마지막 순교하는 그 순간에 마지막으로 남긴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랬다니까요. 이게 초대교회가 승리한 비밀이었어요. 원수까지 다 용서해버렸어요. 이러니까 로마가 이백오십 년간 초대교회를 핍박했는데요. 그, 어, 그 극심한 환난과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죽음 속에서도 절대로 보복하지 않고, 에, 절대로 이것을 가지고 복수하지 않고 오히려 용서하고 살리고 그 속으로 들어가 버렸다니까요. 그 죽음 속으로 들어가 버렸다니까요. 이러니까 아무리 없애도 없애도 없어지지 않는 겁니다. 사랑으로 다 살려버리니까요. <clears throat> 몇 년 전에 아이에스라고, Islamic State라고 이슬람 국가, 이런 나쁜 놈들이 있었죠. 그래서 한 지역을 중동에서 장악하고 그 지역을 이슬람 율법으로 막 아주 말도 안 되게 잔인한 정치를 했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지고 바닷가에서 목을 이제 날려서 죽이는 거예요. 칼로 목을 잘라서 죽이는 겁니다. 예수 믿었다는 이유로. 그래서 저는 보니까 너무 화가 나고 진짜 너무 열받더라고요. 당장 폭격해가지고 다 쓸어버리고 싶더라고요. 뭐 제가 능력은 없지만. 근데 그 후에 인터뷰 나왔는데 그렇게 죽임당한 성도들의 가족들이 인터뷰를 한 거예요. 우리는 그들을 용서한다. 우리 가족들은 하나님 앞에 갔다. 우리는 그들을 저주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복음받고 살아나기를 바란다. 우리는 용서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그 순간 너무 충격받았어요. 지금도 이 비밀이 이어지고 있구나. 지금도 막을 수 없는 복음의 비밀과 능력의 역사는 용서라는 능력을 타고 사탄의 권세를 완전 무너뜨리면서 계속 이어지고 있구나. 이렇게 해서 복음은 지금도 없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영적 싸움을 이번 주간에 답을 얻고 결론을 내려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내가 화가 난 거, 어, 나한테 뭐 억울한 일이 있는 거, 이걸 가지고 푼다? 용서하지 않고 저주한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또 그게 나중에 다른 이제 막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또 그 사람이 자기는 억울하다 이러면서 또 복수 돌아온다니까요. 그러면서 계속 싸운다니까요. 우리는 무엇을 하느냐면 영원한 것을 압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결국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결국 하나님이 갚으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원수 갚는 것은 나에게 있다. 거기에 사로잡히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영원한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느냐? 하나님 앞에 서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는 영적인 것을 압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됩니까? 우리는 사탄이, 사탄이 지금 존재하고 활동한다는 거예요. 그걸 알기 때문에 사탄에게 속지 않도록, 마귀가 기뻐하는 것을 막도록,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것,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 이것을 선택하는 겁니다. 우리는 모든 순간 영원한 것을 알고 그 영원부터 영원까지 다스리시며 결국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결단합니다. 그리고 마귀가 활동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쪽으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인도받아 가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전도자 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사람이죠? 살리는 사람이죠. 모든 사람 살리고 치유하고 용서한다. 이런 전도자가 되면요, 하나님은 내 편에 서서 나를 위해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원수를 위하여 오히려 축복하면서 기도해라. 이렇게 한 것이 그 원수들 머리 위에 숯불을 올려놓는 것 같은 역사 일어날 것이다. 베드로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살리는 선택을 하면 됩니다. 모든 것을 살리고 모든 것을 용서하고 모든 사람 치유하도록 우리는 현장으로 가면 됩니다. 이것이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무릎 꿇게 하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사탄이 보고 있다는 사실 또한 알고 사탄 앞에서 그리고 현장 앞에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마귀가 가장 화가 나고 열받아 하는 것을 선택하다가 완전 승리하는 모든 현장 살리는 전도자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환난 가운데서 위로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위로의 축복을 가지고 내게 주어진 모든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사람 살리고 용서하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고 그 하나님께서 영원한 것을 가지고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고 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정말 복음 아는 자는 용서할 수밖에 없사오니 우리가 복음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정말 전도를 아는 사람은 모든 상황 속에서 살리는 결정하고 인도받아갈 수밖에 없사오니 주여 종들이 전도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 세계 아는 사람은 사탄에게 속지 않도록 결정하게 되겠사오니 주여 오늘 흑암 권세 무너뜨리는 영적 싸움에 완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들에게 이 시대에 살릴 전도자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